안녕하세요, 꼴뚜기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삼각주머니와 사각주머니 강좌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하는 것은 그 초급자 분들을 위해서 이거 찍는 영상이고요. 별로 어려운 접기는 아니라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삼각주머니 접기는 삼각, 삼각주머니와 사각주머니 접기는 어려운 종이 접기에서는 거의 필수품, 아니 필수 접기로 알려져 있고요. 그거를 쉽게 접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요. 종이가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 이시트 이거를 첫 번째 단계, 이거를 사각으로 한 번을 접어줍니다. 한 번만 접어줘요. 두 번 안 돼요. 다시 펼쳐줍니다. 그리고 삼각 산접기를 해줍니다. 삼접, 산접기를 양쪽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한번 접고 여기까지 완성하셨죠? 이런 모양이 나오시면은 그런 다음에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요거를 이거 뒤로 접기, 뒤로, 뒤로 이렇게 사각 접기를 해줍니다. 뒤로 접어주면은 뒤로 접어줄 때 쉽게 하는 방법은 뒤로 돌려서 접어주면 됩니다. 그냥 이게 가장 쉬운 방법.
자, 이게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은 이게 살짝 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 왼쪽에 이 선 접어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여기로 갖다 댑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갖다 댑니다. 그러면 떼면은 여기 달랑달랑 거리겠죠? 요거를 그러면 꾹 눌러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삼각 주머니 접기죠. 이렇게 오므려주면은 뭐 주머니가 두 개가 되겠죠? 일단 기본 필수품이기 때문에 자, 사각, 사각 주머니 접기로 넘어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운 종이를 준비해 놨고요. 자, 이번에는 여, 자, 여기가 그 밖에 보일 거죠? 그, 그 반대편으로 넘겨주고, 이거를 제일 처음 단계는 이 사각, 삼각 주머니랑 반대예요. 이렇게 다이아몬드식으로 일단 해줍니다. 근데 얘처럼 똑같이 이렇게 한번 그냥 방향만 다르게 해주면 될 뿐입니다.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사각 주머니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요거를 똑같이 이런 식으로, 아까는 이게 산접기처럼 됐는데 이번에는 사각접기, 사각접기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방향이 바꿔, 바뀌었기 때문이죠. 제가 방금 목욕을 하고 나와서 <laughs> 손이, 손이 성하지는 않지만 뭐 말라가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되셨죠? 이번에는 뒤로 삼각을 접어주면 됩니다. 아까 전엔 사각이었죠? 이번엔 삼각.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삼각 주머니든 사각 주머니든. 그래서 요거를 다 접으셨다면 자, 이게 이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은 또 여기 끝부분을 여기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갖다 대줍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갖다가 대주죠. 그러면은 여기에 또 달랑달랑 눌러 접어줍니다. 사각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안에 주머니가 있죠. 당연히. 여기를 이렇게 붙여준다면 뭐 아까처럼 두 개의 방향으로 생기겠죠. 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